라니맘닷컴의 후원으로 제작되는 11월 27일 토요일 저녁 뉴스는 오미크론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BC가 전하는 뉴스 듣고 계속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까지 남아프리카 공화국 코로나 확진자는 하루 300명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2배 가까이 급증해 2,800명을 넘겼습니다. 두 달 만에 최고치입니다. 환자가 급증한 이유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새로운 변이 오미크론 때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은 뾰족한 돌기 모양의 스파이크 단백질에 32개의 돌연변이를 갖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보다 2배나 많습니다. 돌연변이가 많으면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전염성도 더 강할 걸로 우려됩니다. 전문가들은 백신 무력화 가능성 등 새 변이의 특성을 정확히 파악하는 데 최소 2주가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It will take weeks to know all of that information. We are not yet seeing a severity signal from South Africa, which is reassuring.
예전에도 다양한 변이가 생겼지만 큰 영향 없이 사라진 경우도 있는 만큼 연구 결과를 차분하게 지켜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Do those antibodies protect you against this new virus? The answer is we don't know right now, but we're going to find out for sure.
새로운 변이 등장에 백신 제조사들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화이자와 백신을 공동 개발한 바이오엔테크는 새로운 백신을 100일 안에 출고할 수 있다고 밝혔고, 모더나와 노바백스, 존슨앤존슨 등 다른 제약사들도 새 변이에 대응할 백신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MBC 뉴스 김정원입니다.
자, 문제는 이 오미크론의 발생이 미국에서 일어나는 것도 시간 문제라는 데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오미크론이 유럽은 물론 아시아에 상륙한 데 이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번개라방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이 확진자가 추적되는 것이 후쪽에 이미 확진이 되고 이후에 보고되는 사례로 집계를 하기 때문에 사실 미연에 방지하는 게 결코 쉽지가 않고요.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아프리카에서 오는 사람들을 입국을 다 제한하는 조치를 내렸지만 이미 신속하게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후속 조치였다는 데 한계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뉴스에서도 보셨듯 오미크론이 남아프리카 보츠와나에서 발원해서 자, 이웃국인 남아공에서 널리 퍼진 뒤 유럽으로 지금 상륙했지 않습니까? 이후 유럽에서 감염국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27일 만에 27일에만, 오늘이네요. 그렇죠? 27일에만 네덜란드와 이탈리아, 영국, 독일, 체코 등에서 감염자가 확인되고 있고요. 홍콩에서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즉 아시아에도 상륙한 것으로 확인이 되는 거죠. 지난 26일 홍콩에서 오미크론에 감염된 환자가 2명이 확인이 됐는데요. 한 명은 남아공을 직접 여행한 사람이고 다른 한 명은 격리 생활 중에 남아공 여행자에게 감염된 환자입니다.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지금 이 시각에 남아공을 꼭 이 시기에 여행을 했어야 되나? 자, 28일 현재 오미크론 환자가 확인된 나라는 모두 10개국인데요. 보츠와나, 남아공, 홍콩, 벨기에, 이스라엘, 독일, 체코, 영국, 이탈리아, 네덜란드 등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곳 미국과 호주만 빼고 전 세계가 영향권에 들어간 상태고요. 많은 전문가들이 미국에서 발견되는 것도 곧 시간 문제일 뿐이다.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요, 이날 MBC에 출연해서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온 이스라엘과 벨기에 등지에 대한 여행 사례가 있다면서 오미크론 변이가 이미 미국에 있다고 해도 놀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나온 변이 바이러스에 비해서 지금 이 오미크론의 각국이 지금 굉장히 강하게 신속하게 빗장을 걸어 잠그는 이유는 뉴스에서도 잠깐 보셨듯이 여타 지금까지 발견된 바이러스하고는 뭔가 질적으로 다른 그런 한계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좀 답답한 마음이 계속 오는데 일단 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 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지금 잘못하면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도 지금 뭐 오미크론은커녕 지금 병실이 부족할 정도로 위험 수위에 치닫고 있는데 어느 정도 예상은 됐다고 했지만 예상한 것보다도 더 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나라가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자, 연합뉴스 헤드라인 뉴스 중심으로 한번 좀 살펴볼까요? 자, 통화 확장의 공급망이 혼란이 겹쳐서 인플레이션의 퍼펙트 스톰이 오나. 자, 뭐 한 두세 달 간격으로 항상 이 퍼펙트 스톰이라고 하는 단어가 지금 나타나는 것 같죠? 그렇죠? 최악의 상황을 일컫는 말인데요. 이런 와중에 중국 당국이 디디 추싱에 대해서 뉴욕 증시에서 자진 상장 폐지해라. 스스로 물러나와라. 이 디디 추싱, 중국의 차량 공유 서비스 업체거든요. 중국판 우버라고 하는데, 근데 사실 뭐 권유했다고 하지만 디디 추싱 입장에서는 중국 공산당의 말을 안 들을 수 없죠. 지금까지 모습을 보면. 자, 새 변이에 이 오미크론 때문에 아시아 증시가 휘청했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자, 일본 니케이 지수는요, 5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하락했고요.
계속해서 이 위기가 지금 치닫고 있는데, 자, 영국은 반도체 부족에 10월 차 생산량이 65년 만에 최소치를 기록했다고 하는 것. 지금 악재가 계속 겹치는 분위기죠. 중국의 국영 기업들이 텐센트 위챗 메신저를 대한 사용 제한을 하고 나섰다라고 하는 것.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좀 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요. 일단 요 증시에 대한 뉴스들 몇 가지 좀 중요한 거 나온 거 있거든요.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진올 팀장입니다. 벌써 12월 라사모 클래스를 소개할 날이 다가왔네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새벽 공기가 참 차더라고요. 자, 멤버십 회원에 한해서 초대 받으시고요. 12월 한 달은 정말 이 조정장으로 이어지느냐 아니면 내년 1월장으로 이 상승이 이어지느냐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많은 70분이 넘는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 이유는 바로 입에서 입으로 소문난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라니맘닷컴에서 한시적으로 오늘부터 딱 한 주 동안만 쿠폰을 구입할 수 있으시니까요. 구입하시면서 처음이신 분들은 채팅방에 여러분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단톡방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12월 1일부터 빗장을 걸어 잠급니다. 자, 신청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변함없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 지금 미국 현지 뉴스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10대 청소년 떼 강도단이 홈디포를 약탈했고요. 일부는 검거했다라고 하는 소식인데요. 조금 전에 들어온 라디오 코리아의 소식입니다. 좀 읽어볼까요? 지금 사진입니다. 지금 홈디포고요. 이 10대 떼강도단이 지금, 야, 이게 웬일입니까? 자, 캘리포니아주에서 특별히 여러 떼강도단에 의해서 백화점, 쇼핑몰 등이 지금 약탈당하고 있죠. 자, 어제는 레이크우드 지역에서 홈디포가 강도단의 습격을 당했습니다. 이 녀석들이 홈디포에서 뭘 훔치냐면 공구들을 훔쳐가지고요. 쇠망치며 이런 것들, 응? 이걸 훔쳐가지고 근처에 놀스트롬이나 이런 백화점에 가서 약탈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야, 이거 좀 심각하네요. 자, LA 카운티 셰리프국이 홈디포가 약탈한 이후에 긴급히 수비했고요. 앞 웨스트 LA 지역의 베버리 드라이브 쪽에 떼강대 한 대를 베버리 힐스에서 경찰이 체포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지금 미주 중앙일보는 블랙 프라이데이 밤에 미 곳곳 대형 매장에서 도둑대가 약탈했다. 미네소타주, 캘리포니아에서 총 3건이 발생했고요. 이달 들어서 미국에서만 지금 빈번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 분위기가 지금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미국 현지의 지금 분위기가 지금 오미크론뿐만 아니라 마치 어떤 느낌을 받냐면 불프 시즌을 기다렸다. 이 누가요? 이 떼강도단들이, 이 도둑대들이 불프 시즌을 기다려서 지금 조직적으로 움직인다라는 느낌을 의심을 떨칠 수가 없거든요. 자, 일단은 뭐 얼반 지역에도 좀 좀도둑들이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고요. 예산 동결로 인해서 지금 치안 공백의 문제들이 작년부터 계속 지금 거론이 되고 있잖아요. 엘에이 지역 치안 문제도 좀 굉장히 심각한데 일단은 여러분 좀도둑들 굉장히 많거든요. 집안 단속 다시 한번 좀 철저히 하시고요. 그리고 뭐 사이버 먼데이가 시작이 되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예, 온라인 주문이 더 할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일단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 제일 걱정되는 게 그거죠. 쇼핑하러 가셨다가 저 떼강도단을 만나게 될 때 잘못하면 그렇죠. 여러분의 생명까지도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미국은 항상 총이라고 하는 위험 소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조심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 모이는 데 가지 마시고, 저도 오늘 아침 일찍 베가스에서 잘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지금 여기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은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주식 투자에 있어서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조심하셔야 되고 안전에 힘쓰셔야 되고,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 지금 이제 방학하고 Thanksgiving 때 지금 많이 돌아왔잖아요. 이런 끔찍한 사고 당하지 않도록 각별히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시금 내일 또 통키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